Hello, 안녕하세요. 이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총평은 제가 다음, 다음 코너에서, 그쵸? 다른 코너에서 제가 진행했으니까 바로 여기서는 해설 진행하겠습니다. 자, 내신 관점 또는 수능 관점에서 동시에 수업을 진행할 테니까 자, 제 설명 잘 들으시고요, 여러분들 알겠죠? 자, 우리 극미세 reading skill이나 reading skill을 잘 공부한 학생들은 전혀 무리 없이 잘 풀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해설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네, 십팔 번입니다. 자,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겁니다. 여러분들 목적 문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다이아몬드 구조라고 그랬죠? 다이아몬드 구조. 짠짠짠. 자, 앞쪽에 주인공이 나와요. 자, 나는 이런 얘기 하겠다. 주인공 나오고. 마지막 부분에 이제 답이 나오는 거죠. 여기 정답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 어, 십 초 안에 답이 나와야 돼요. 요 중간 부분은 skip하시면 돼요. 그렇죠? Skip. 자, 빠른 속도로 skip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Dear Miss Blake. 자, 블레이크 씨에게라는 얘기죠? 예, 블레이크 양이네요. 미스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Sincerely, Barbara Smith라는 사람이 쓴 편지네. 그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I understand that on May uh, third, uh, twenty eighteen, when you were a guest in our restaurant in the Four Hills Plaza, you experienced an unfortunate incident that resulted in a beverage being spilled on your coat. 자, 제가 이해한다는 말은 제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는 얘기죠. 자, 이게 주어의 동사 여기 있고요. 타동사 다음에 that이 왔으니까 이 동, 이 that은 바로 명사절 접속사가 되겠죠. 여러분들, 명사절 접속사 뒤는 완전한 문장 오는 거 알죠? 완전한 문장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완전한 문장이 여기 있네요. 그럼 얘는 뭐예요? 전치사니까 아하, 전치사 구 빠지고 when은 또 뭐야? 이 이천십팔 년도 그쵸? May three를 설명하는 또 관계부사입니다. 그쵸? 관계부사예요. 그러면 이 명사절 접속사 속에 주어 동사는 여기 있는 겁니다. 그쵸? 이게 이제 어, 주, 어, 뭐야, that 속에 주어 동사가 되는 겁니다. 자, 오케이. 제가요, 이해하는 바로는 이천십팔 년도 삼월 삼 일, 그쵸? 네. 자, 어때요? 네. 자, 그 오월 삼 일이죠? 오월 삼 일, 오월 삼 일. 여러분, 당신이, 그죠? 당신이 여기 이제 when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오월 삼 일에 선생님, 여기 왜 on을 썼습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어, 월 앞에는 in을 씁니다. 이렇게 월 앞에 이렇게 씁니다. In을 씁니다. 그렇죠? 월 앞에 in을 씁니다. In March, in May, in August, right? 근데 자, 이렇게 해서 월 앞에다가 월에다가 또 일까지 써요. 일, 일. 예, 몇 일 며칠까지. 정확한 날짜가 들어가게 되면 앞에 on을 쓰게 됩니다. 이때 on을 우리는 특정한 날에 on이라고 그래요. 뭐라고? 시작. 특정 날. 뭐라고요? 특정 날 앞에 on 쓴다라고 합니다. 챙겨두시고요. 자, 이날에 당신이 손님이었어요. 우리, 우리 식당에, 그렇죠? Four Hills Plaza에 있는 우리 식당의 손님이었거든요. 근데 당신이 손님께서 부당한 또는 좋지 못한 사고를 경험하셨네요. 그렇죠? Incident 하면 사고.
그죠? 사고를 어, 당하셨네요. 근데 그 사고가 뭐냐면 이런 결과를 가졌네요. 그쵸? Result in 하면은 in 뒤쪽이 결과죠. In 뒤쪽이 결과입니다. 그러면 요 앞에 that은 뭐야? 원인 되겠죠. 원인. 그치? 이 원인이 된다는 거죠. 원인. 이게 관계대명사니까 얘가 선행사와 동일하기 때문에 자, 이 사고 때문에 이런 결과가 생겼네요. 어떤 결과죠? 짠짠짠. 음료수가 being spilled on your coat. 당신 코트에 쏟아진 거예요. 음료수가. 아, 손님한테 음료수를 누가 어, 쏟아부어버렸네. 그죠? 웨이터나 웨이트리스가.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beverage가 당신 코트에 쏟아진 결과를 가져왔네요. 뜻이겠죠? 자, 이때 in이 뭘까요? 이때 in이, in이 전치사예요. 이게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 오는 거 알죠? 명사 또는 동명사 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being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동명사예요. 동명사. 이렇게요. 그러면 얘는 뭐냐? 요 beverage는 뭐냐면 짠짠짠짠짠 beverage는 여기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예요. 알겠죠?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로서 지금 명사가 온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에 당신 코트에 쏟아진 것은 음료수죠. 자, 음료수가 지가 쏟는 게 아니고 쏟아진 거기 때문에 be 플러스 피피에서 수동태가 된 거예요. 이 수동태 알아두셔야 돼요. 그렇죠? 수동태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자, 동명사의 수동형이죠. Being spilled. spill이 쏟아 붓다는 얘기인데 beverage 입장에서는 쏟아 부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수동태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result in이잖아요. in 뒤쪽 결과고요. 만약 result from 쓰면 안 돼요. result from 써버리면 from 뒤쪽은 원인이 돼요. 원인. 원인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from 쓰시면 안 되고 짠짠짠 in을 쓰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that 뒤쪽에 봐. 주어가 없잖아. that 뒤쪽 주어 없으니까 무슨 문장이야? 오케이, 불완전한 문장이죠? 불완전한 문장이고 왼쪽에 선행사가 여기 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 that은 뭘까? 백 퍼센트 관계 대명사라는 얘기죠. 됐죠? 자, 이 내용 파악되셨죠? 그러니까 우리 식당에 와서, 그쵸? 이 음료수가 당신 코트에 쏟아진 거예요. 그죠? 이런 경험을 당신이 하셨다는 걸 이제 내가 파악을 했습니다. Please accept my sincere apology. 자, 저의 진심 어린, sincere, 진심 어린, 자, 사과를 받아주십시오. 또 이거 사과 내용이네요. Unfortunately, 불행히도, 그죠? 불행히도, 자, on duty, 근무 중에 있던, on duty 하면은 근무 중에, 그죠? 근무 중, 근무 중에 있는 뜻이죠? 근무 중에 있는 담당 직원이 언제? At the time, 그 당시에, 그 시간대에 근무 중인 직원들이 did not reflect, reflect가 반영하다 뜻이죠? 반영하다. 자, 반영하지 못했어요. 뭘? 우리의 고객 서비스 정책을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I have investigated the situation. 제가 이 상황을, 그 상황을 조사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자 보세요. Have investigated, 그 다음에 have scheduled 이렇게 해서 have가 공통입니다. 제가요 이 상황을 조사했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고객 서비스 훈련을 그 직원들, them은 누굴까요? 스태프죠. 이 스태프들을 위해서, 그죠? 이 스태프들을 위해서 제가 고객 서비스 훈련을 추가적으로 어, 계획을 잡았습니다. 교육시킬 게 말이죠. 우리 직원들이 몰라서, 그쵸? 이 고객 서비스 정책을 어, 손님께, 그쵸? 반영하지 못했는데, 그래서 우리 직원들 다시 재교육을 시킬 계획을 짰습니다. We'd like to have you back as customer. 우리는요 정말 간절히 당신을 우리 손님으로 다시 모시고 싶습니다는 얘기죠. Have you back, have you back as a customer. 자, as는 여기서 전치사로서, 전치사로서, 네, 뭐뭐로서입니다. 손님으로서, 그죠? 고객으로서 다시 모시고 싶습니다. So, 그래서 I'm sending you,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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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께 쿠폰, 쿠폰 아니고 쿠폰, 쿠폰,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For two free entree. 자, entree, entree라는데 두 명이, 그죠? 두 명이 공짜로, 두 명이 공짜로 앙트레를 즐길 수 있는, 그죠? 쿠폰 드리겠습니다. 이 앙트레를 하게 되면요, 보통 우리 식당이나 만찬에서 그 주 요리, 주요 요리를 이 앙트레라고 그래. 앙트레, 그죠? 앙트레, 오케이, 앙트레, 오케이. Two free 앙트레를, 그죠? 어, 맛볼 수 있는, 즐길 수 있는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이인용 쿠폰 드리겠다는 얘기죠. That can be used. 근데 이것을 이때 뜻은 뭘까요? 선행사가 쿠폰 되겠죠? 쿠폰을 쿠폰 입장에서는 사용되니까 수동태 be used죠. In our five locations in New Parkland. New Parkland는 우리의 다섯 개 지점, 지점들 중에서 어떤 지점에서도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는 얘기죠. That 뒤쪽에 주어가 없으니까 무슨 문장? 오케이, 불완전한 문장이 되겠지요. 네, 그리고 선행사가 쿠폰, 맞죠? 쿠폰 되겠습니다. 얘가 사용합니까? 사용됩니까? 사용되니까 수동태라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겠죠. 됐죠? 네? 좋아요. 다음. Again, my apologies for the incident. 다시 한번 그 사건에 대해서, 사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어, 사과 말씀드립니다. I hope you give us the opportunity to make this right. 제가 바라는 건데 우리에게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자, 이것을 이 문제를, 그쵸? right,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자, make라는 동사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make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형용사죠. make 목적어 형용사, make 목적어 형용사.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만들다라는 얘기니까 이때 right란 말은요, 이 문제를 right, 제대로, 그죠? 제대로 해결된 상태로 만들 기회를 주십시오라는 얘기죠. 됐죠? 이때 right는 어떤 문, 잘못된 문제를 올바르게 고친다는 개념이야. 그러니까 이 문제를 어, 완성될 수 있도록, 해결될 수 있도록 만들달라. 여기 형용사입니다. right가.
그죠? 올바른 상태가 되도록 할 기회를 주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바버라 스미스라는 사람이 어, 편지를 썼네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뭡니까? 여러분들 사과하는 거죠. 식당에서 일어난 실수에 대해서 사과하는 건 사 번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자, 제가 수능 관점, 네, 내신 관점으로 설명해 드렸으니까 완벽하게 와닿게 하십시오. 잠시 후에 십구 분에서 뵙겠습니다. 네, 짠!